아니, 이 차가 멈췄어.
데이브가 왜 쫓아온지 모르겠다. 데이브랑 그렇게 안 친했는데? 조만간 식장에 가야겠군. <clears throat> 이제 별이 3개가 됐어.
맞아.
이제 그 마티즈를 구하러 가야겠네?
맞아.
별 3개인 상태로.
맞아. 아, 근데 그럼 결국엔 또 뺏기잖아.
내가 히치하이킹을 하지 누가 hijack을 하지?
<laughs>
이게 뭐야 이게.
일단 거기 앞에 가서 형이 레스터를 써.
일단 가봐. 히치 hijack? 씨. 인생은 즐겁게 뚠뚜둔뚜둔 뚜르르르 뚜두뚜두뚜두뚜두. 와, 구조물 끝내주는데 여기. 우리 저거 타면 안 돼? 저거.
아, 그래?
내가 가져올게. 데이브 친구입니다. 데이브 동창이에요. 예.
어, 이거 아니었어?
예. 예. 뭐야? 죽었어?
응.
아, 죽으면 어떡하세요? 뒤에!
응?
여기야! 가!
어!
빨리! 뭐, 저렇게 막 나한테 뭐야? 이랬어. 빨리 안 타면 죽여버릴 거야.
아, 눌렀어. 누른 상태야.
빨리 타라고, 빨리 타라고, 빨리 타라고!
아, 누른 상태야.
빨리 데리러 와, 뒤에 있어. 진짜 쓰레기 아닙니까, 진짜? 또 나 치겠지.
응?
아니네.
양심이 있지.
<laughs> 양심이 있어?
그럼.
오.
예.
아, 지랄하지 마시고 빨리 마티즈.
예.
아, <laughs> 아, 벌써 하는 거야, 스턴트?
예.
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 괜찮은데, 여기?
어, 나 앞바퀴 들고 엄청 많이 달리고 있어.
아, 씨.
<laughs> 오, 오토바이 세웠어.
<laughs>
야단.
아유, 병신이. 여기 스턴트 될 것 같아. 이 다리가 뭔가 날 부르고 있어. 아니, 여긴 아니야. 여긴 아니고. 저이씨. 이 다리 뭔가, 오!
어.
각 나왔다, 각 나왔다. 아, 피갈이 났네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어.
아이씨. 괜찮아, 그냥 유턴하면 돼.
어.
불법 유턴. 슈.
아, 씨발!
오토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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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바이.
<laughs> 오토바이 살았다.
아.
짜란. 벌써 데이브 있는 곳으로 가긴 좀 그렇지. 아, 잘못하면 나 죽어. 야, 여기 올라가 보자. 재밌겠는데?
내가 시도해보지.
야, 우리 이거 올라가서 통과하게 한번 해볼까?
어딜 통과해?
그러니까 이거 쭉 가갖고 통과하는 거야.
어?
아, 그러니까 지나가자고, 저 구름다리를.
그래. 예!
아, 이 병신. <laughs> 세워라.
빠!
아.
내려.
왜 내려? 빨리 나와.
오!
뭐해? 뭐해?
오!
와, 이 미친 미개한 새끼.
아직 안 넘어졌잖아요.
요즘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 멈춰봐. 잠깐 멈춰봐. 올라가시, 아, 병신, 오토바이 버리.
형이 해. 알았어, 알았어, 형이 해. 아!
졸라 다이나믹하게 죽으시네.
아, 왜 이렇게 자꾸 죽여요?
지랄, 나 칼빵 안 했어요?
한 번밖에 안 했, 오늘 안 했다.
저도 오늘 안 한 걸로 지금 끝낼라고요? 그동안 얼마나 하셨는데요? 자, 아, 저건 저 정도 넘어가야지, 뭐, 씨. 저 위로 어떻게 가지? 위로 가면 되겠지? 아, 내가 좀 실망했어.
뭐가?
저길 못 넘어갈 줄이야. 얘 방금 봤어? 비 오니까 들어가네. 숙자형들. <clears throat> 자, 갑니다.
잘해.
그럼. 자, 각 좋고, 방향 좋고, 그렇지!
오호.
하나 더. 그렇지!
오.
이야!
오.
그 다음에 이제 간다.
아, 여기 그걸 놓으면 어떡? 아니, 그걸 놓으면 어떻게 내가 떨어지잖아.
미안. 네 차례네? 넌 못하지, 넌 이거.
할 수 있지.
니 클래스로는 안 될 것 같은데.
네, 할 수 있지.
아, 그래요?
비가 오네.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저기요, 저 아까 할 때도 비 왔거든요?
이거 하다가 왔고.
아, <laughs> 미친 새끼가 또 밑밥충이 또 까네. 아.
올라가세요, 빨리. 아, 무슨 또 비가 와갖고 또 이렇게 해요?
아, 비가 와.
비가 와,
힘들어지지, 이렇게 되면.
뭐가 힘들어. 저기 그냥 일직선 코스인데. 너 뭐하냐?
어디지?
에? 아니, 씨발. 저기, 이 다리 위에.
어?
아, 이 다리 위에 이거, 등신아. 아, 정 떨어질라 하네, 또.
<laughs> 왜 또 정이 떨어져?
아, 이거 하면 씨발 정이 떨어져, 맨날.
아니, 게임에서 길 못 찾는다고 정이 떨어진대. 여기?
정도를 알아야지. 에? <laughs> 비가 와서?
어.
아, 어어.
여기? 비가 많이 오잖아, 아까보다.
아, 어쩌라고. 뭔 상관이야, 일직선인데.
예!
지랄. 또 자빠져라, 또.
예!
아, 씨.
타!
오케이, 오케이. 아직 game over 아니야. 어. 클래스 제대로 보여주시네.
봤지?
봤지?
이거야.
길 아니?
여기잖아.
어? <laughs> 좀 위험했는데?
한 번 더 한다.
아하.
야, 봤지?
지랄 발광 뭘.
쫙!
아! <laughs> 씨. 알았어. 그럼 내가 비 오는 날 한번 성공해줄게. 아, 이 새끼 밑밥 못 갈게 해야지. 개빡치네. 아빠 타. 아, 나 진짜. 열받게 하네. 아, 비가 많이 오네, 진짜.
그지? 오지, 비가 많이 오지.
비가 와. 이게, 좀 있네. 그렇네. 인정합니다. 나중에 날씨 갤 때 한번 더 하세요. 네. 일단 인정하고, 일단 그거 찾으러 가야 되죠. 봤지?
그럼.
어딘데, 그거?
뭐?
아, 마티즈 찾으러 가야 될 거 아니야.
아, 맞다.
벌써 잊었어? 붕어 새끼야?
내 마티즈.
나한테 맡겨. 찍어.
여기.
아이, 비가 많이 오네. 이 우라시.
봤어?
응, 응.
뭘 봐, 병신 아무것도 안 해.
<laughs>
<laughs> 뭘 보셨어요?
봤지?
그래요? 네, 이거 넘어줄게. 넘었다.
난 못 넘었어. 씨.
그게 너와 나의 클래스 차이야. 어.
멋있는 거 하나 또 보여줘야겠구만.
<laughs> 그래요. 예, 보여주세요. 네. <laughs> 뭐 하세요? 아, 마찰력을 이용해서?
<laughs> 아직, 아직, 아직.
아직? 아직?
아니, 평소 같았으면 저기 딱 넘어갔을 텐데.
아, 비가 와서?
비가 와서.
그러네. 어?
봤지, 봤지. 아, 원래 저기 올라갔어야 되는데.
비가 와서? 비가 와서.
돈 내고 찾았어. 아, 여기 없잖아요.
이게 아니겠죠.
옆인가? 저 있다. 아, 뭐야. <laughs> 저 차를 가져갈까? 아, 뭐야.
그럴까?
아, 형이 왜 별 떴어?
나 이거 들어오면 안 됐었나봐.
여긴 안전해.
그럼.
일단 이거 내보내자.
따뜻하다.
이제 냅두고 가야지.
냅둔다고 거기에?
어.
<laughs> 또, 진짜 생각이 없냐?
왜?
아니야? <clears throat> 저 다시 압류당하는 거 아니야?
아, 저기 앞에다 내놨잖아.
아니, 그거랑 관계가 있나? <clears throat> GTA 업데이트 뭐 했는데요? 뭐가 새로워졌는데? 그 사는 거 말고 컨텐츠 같은 걸로 업데이트 된 게 있어?
보니까 뭐 CEO 이런 게 있다는데 뭔지 모르겠던데.
CEO?
응.
그 뭔데?
몰라. 맵에 CEO가 있다고 하길래 막 가서 죽였는데도 별로 아무것도 없던데.
어. CEO를 왜 죽여? <laughs>
<laughs> 재수 없잖아.
니 다
지 혼자 CEO고 나는 직원이고.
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
어, 지들끼리 직원이고 CEO고 막 다 해먹는다니까.
기업을 할 수 있다는데 기업?
걔는 아이디도 분홍색이야.
아 진짜?
그래서 죽였어.
음.
몇 번 죽이니까 나한테 직원 될 거냐고 물어보던데.
CEO가?
어, 걔 문자로 와.
변태 새끼네.
그 직장에 초대됐다고.
아니 지를 뭐야 그게 왕위를 계승하는 것도 아니고 지를 죽이니까 초대를 했다고?
음.
내 직원이 되라고? 또라이 아니야?
<clears throat> 아, 그래서 별은 언제 뽑으시는데?
왜?
아니, 뭘 왜야? 계속 이거 타고 다닐 거야?
다른 곳 금고도 털 수 있대. 근데 그게 습격보다 돈 많이 벌어요?
전혀.
아니, 아니지?
그럴 수가 없겠지. 아, 남의 집 금고 터는 거야, 그러면? 어, 야, 우리 그거 할래?
뭐,
서로 옷 복장 정해주기 할래? 머리는 자기가 원하는 거 하고. 어때?
옷? 나 옷 살 돈 없어.
아, 씨.
아, 어떻게 해.
아,
내가 내 사정이 그런데.
뭘 할 수가 없네, 그지 새끼 진짜.
아, 뭐 옷만 안 샀지 할 건 다 하잖아. 그리고 이 옷도 엄청 비싼 옷이야. 8만 원짜리라고. 아, 이거 우리 집인데 들어가질 못하네.
너
레스 써주면 안 돼?
200원밖에 안 하는데 네가 쓰면 안 돼?
아, 안 돼.
<clears throat>
썼어?
기다려봐.
What's up, homie? What you? We gonna rob this asshole blind.
뚜뚜뚜뚜뚜뚜뚜뚜뚜.
썼어. 뭐야? 아, 기다려.
Hey, which one of my skills is required? Oh, hey, you're in trouble.
근데 이거 왜 가격이 올랐지?
Okay. I'll deal with it.
<clears throat>
언제 와?
뭐가?
됐다. 풀렸다. 들어가자. 아, 뭐야.
<laughs> 씨발 3달러래 미친. 아니.
뭐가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, 지명수배잖아. 얘 뭐야?
뭐야 씨. 안돼?
저 새끼 아, 강도.
아니 씨. 야, 야 강도가 3달러. 아니 근데 씨발 강도 죽였는데 3달러 안 나와. 아 미친. 아, 존나 웃기네. 아, 개웃기네.
아, 대책을 마련해 봐야겠다요.
내 집이네. 무슨 대책?
돈이 너무 없어.
아, 그 돈을 벌러 가야 되는데 지금 그걸 안 하잖아. <clears throat> 아, 얼마나 돈이 없으면 죽어도 돈을 안 떨구세요. 뭐야? 뭐지? 뭐야? 뭔데? 여기 <laughs> 뭐야 이거? 방금 뭐였어? <clears throat> 왜 절로 들어가는 거야? 12시 지났어? 띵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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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띵 똥띵. <clears throat>
아, 돈을 어떡하지?
아니 이걸 팔라고 이 비웅따가.
아, 뭘 자꾸 팔을 해.
니가 이 지랄로 돈도 안 주고 <laughs> 정비공 맨날 부려먹기만 하니까 정비공이 씨발 싫어서 너한테 그 안 갖다 주는 거 아니야. 정비할 건 졸라 많은데 돈도 없고 말이야.
아, 뭐 타질 않는데 뭘 정비해. 그게 한 일이 뭐 먼지 털이밖에 더 있어?
아니 안 타면, 에?
어?
안 타면 정비 안 해? 개소리 하고 있네 또.
돈 벌러 가자, 돈.
아니 뭘 하나 팔아 일단.
안 팔아.
<clears throat> 아 진짜 말 더럽게 처안 듣네. 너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이거. 이거 정갈 거지 이거.
몰라.
딱 보니까 정갈 이거 하나 있었는데 정갈 거 보고 또 샀구만.
아, 이거 그거잖아. 형이 무슨 스턴트 한다라고 맨 처음에 잘못 샀던 오토바이.
그걸 왜 내 탓으로 돌리지 갑자기?
형이 나한테 오토바이 한 대 사라 그랬잖아.
아니, 사라 그랬는데 미친. 네, 이런 거 사라고는 안 했잖아. NRG 같은 거 사랬지.
처음에 이건 줄 알고 같이 샀을 거 아니야.
아 일단 타봐 그럼 이거. 승차감이나 좀 보게. 아이 새끼 말 많네. 그거 왜 항상 내 탓으로 돌리는 거야 그걸. 뭐야? 어 깜짝이야. 괜찮은데? 이거 부스터 있지 않냐 이거?
아니, 짝퉁이라 없어.
<laughs> 아 맞아, 이거 짝퉁이 있었지. <clears throat> 여기 계단 올라가봐. 계단 올라가지나 볼게.
어디 계단? 저기?
저기 있네 계단. 어. <laughs> 이 새끼 차는 다 모조품이라 계단을 못 올라가네. 미니카 같은 거 씨. 에? 지랄. 병씨. 타봐 뒤에. 아, 일단 승차감은 <laughs> 심각한데 좀. 못 넘어가나 여기? 좀 심각한데? 오! 오! 나쁘지 않아. <clears throat> 엔진 소리는 근데 내가 좋아하는 엔진 소리야. 어?
어째 왜 다 온통 보라색이야?
어우 씨. 졸라 아프겠다. 관자놀이 부딪혔는데?
뭐지 저 새끼? 괜찮아요?
괜찮대. 오지 말래.
<laughs> 어? 너한테 fuck you라는데?
셔츠를 반만 넣고 반만 내놨네.
내비둬. 패션인가 보지, 패션. 여기 밑으로 들어. 오오오! 어, 위험해, 위험해. 뭐야, 저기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거 아니었나?
잘 좀 해.
네 얼굴. 개조의 기억도 안 했네. 그냥 사놨네. 아, 씨. <laughs> 졸라. 아니, 이 구려 똥차야 이거. 팔면 안 돼? 우리가 팔아서 이거 옷 사러 가자.
아니야.
왜?
이거 얼마 안 해. 팔아도 뭐 1,000원, 2,000원밖에 안 나와.
아, 뭐 1,000원 가서 봅시다. 그럼 얼마 나오는지.
아, 자꾸 내 차를 팔으래.
아니 씨발 도움이 안 되잖아 지금. 기본적인 생활, 기초 생활이 안 되는데 지금 돈이 없어서.
돈을 벌러 가자.
가진 건 많고 쓰레기야. 저번에 편의점 털면서 부자 되자고 같이 했는데 그것도 안 되고. 할 마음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?
팔 마음은 없어.
팔 마음이 없다고? 아, 이거 영혼이라도 팔았냐 이런 거에?
<laughs>
왜 이렇게 집착하는 거야 도대체?
예!
와. 아, 아, 씨. 어디야 여기? 뭐지? 야, 어디야? 나 올라갈래. 아, 씨발, 지랄. 아, 뭐야 여기?
거기 갇혔네?
아!
불쌍해라.
<laughs> 나보고 불쌍하대. 1,000원도 없는 새끼가.
1,000원 있거든?
<laughs> 아, 그래? 아, 그렇구나. 이러 절대 못 올라가나? <clears throat> 그 데리러 좀 와줄래? 오토바이로? 아니 뭐 이런 데를 만들어놨대. 이런 새끼가 분명히 월급 나왔다고 한 번에 다 쓰는 놈이라고 이게. <laughs> 뭐 자빠졌네 저기. 괜찮아?
아.
어. 자, 갑시다.
<clears throat>
어? 여기 마침 스턴트 하라고 뭔가 딱 준비돼 있는 것 같은데. 어? 어때 이런 거? 괜찮네. <laughs> 저기요.
반응이 너무 느려.
에?
이 오토바이가 반응이 느려.
비 안 오는데?
<laughs> 이제 비 안 와요. 밑밥 없어요 이제. 어? 뭐야? <clears throat> 반응이 느리면 탈라고요 라는데? 일침이다 일침. 뭐야, 우리한테 뻑큐 하는 거야? 우리 찍는 거야?
응, 응.
무시하네. 따라라따따 따라라따따따따. 각 나온다.
가자.
아, 일단 앞바퀴 한번 들어볼게.
<laughs> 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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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렸어.
앞바퀴 안 들리고요. <clears throat> 살짝 떴고. 이게 큰일인데? 뭐 아무것도 없는데? 아니, 앞바퀴 안 들리잖아 이거.
들렸잖아.
아, 이게 뭐 젠야타냐?
예. 어, 어?
젠야타냐? 개쓰레기네. <laughs> 왜 그러세요?
어, 왜, 왜, 왜?
왜 그러시죠?
왜, 왜, 왜?
방금 그 행동에 대해서 해명 부탁드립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해명.
아니야, 아니야.
해명.
뭐가?
방금 뭐 하신 거예요?
아니야, 하늘 때린 거요.
하늘을 왜, 하늘 같은 소리 하네. 하늘 같은 형을 때리려 그랬겠지.
누가 하늘 같은 형이야? <laughs>
<laughs> 이 새끼 웃는 것 봐라. 야. 야. 웃음냐 내가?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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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이런 개
내가 살다 살다 그런 말도 들어보네.
<clears throat> 이런 개 쓰레기 같은 오토바이를. <clears throat> 아, 내가 찰진 건 진짜 이게.
오, 나 처음 쳤는데 여기 뭐 깽단이었어. <laughs> 어, 씨. 자전거 타던 애 갑자기 총 쏴. 어, 씨.
우후, 예.
아, 뭐 저런 차를 깽단이 타.
오, 오, 오.
어.
씨발.
와, 형 피떡 됐다.
피떡이라니 말씀이 너무 과격하시네. <clears throat> 어디 가세요? 왜 이래? 하세 나 도와줘. 미친놈이 나 때려. 아! 새끼가 또.
뭐예요?
어? 아이, 시비 걸길래. 피떡으로.
죽였어, 그래서?
피떡으로.
오토바이 어딨냐?
저기 있을걸?
<laughs> 저기 있을 거리 아니라 찾아와. <laughs> 왜 씨발 야리고 있는.
아, 왜 자꾸 때려 오늘.
아, 네가 때릴라 그런 거 내가 다 피한 거잖아.
뭘 피해.
너랑 나랑 딜교는 똑같이 했어.